여자 성도님들 중에 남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면서 기분이 나쁘거나 불쾌한 감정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까? 남편이 너무 강압적이어서 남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려면 이게 마음이 흡족하지 않고 불편한 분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여자분들이 불편하시더라도 성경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남편에게 복종하려고 몸부림친다면 반드시 남편의 태도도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자분들이 아멘을 안 하신대요. 오십 대 아줌마들, 우리 한국 오십 대 아줌마들, 육십 대 아줌마들 무서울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세로 남편에게 대한다면 여러분 가정의 천국은 물 건너간 이야기입니다.